여러분 안녕하세요, 김반장입니다. 오랜만에 공방에서 촬영하네요. 이거 제가 급한 마음에 막 이것저것 뭘 시켰나봐요. 저도 뭘 시켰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시킨 곳은 대구에 있는 해동건설철물, 그러니까 해동철물이죠. 우리 혜순씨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혜순씨가 운영하는 건 아니고 혜순씨가 일하고 계시는 철물점에서 저희가 주문을 넣은 거예요. 아, 앞광고? <laughs> 뒷광고? 앞으로 하면 되지. <laughs> 광고를 앞으로 하면 되잖아. 오, 히팅건. 마감들 할 때 막 퍼티하고 빨리 안 마를 때 요거 쓰면 좋을 것 같아서. 그 다음에 요거는 총알비트 세트. 우리 뭐 마감들 할 때 뭐 각종 뭐 십자비트, 육각, 별인지 기존에 하나 있거든요. 그거는 근데 각자 이제 또 현장들이 찢어지니까 한 명이 절로 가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좋지. 별인지, 육각, 그 다음에 십자, 얇은 십자, 뭐 요렇게. 노미가 없어. 아, 있다. 일자 드라이버도 있고요. 라쳇도 있고요. 조그마한 소형 라쳇. 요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뭐 현장에서 안 맞는 게 있을까요? 다 맞을 것 같은데. 들고 다니기 무거워요. 가방에, 그러니까 제한테 조그마한 소형 총알비트 세트가 있는데 그거는 쏙 툴 벨트에 들어가는데 얘는 툴 벨트에 넣기에는 조금 무게감도 있고 크기도 조금 있네요. 그냥 가방에 놓고 쓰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 박스를 주신다는 얘기였구나. 요즘 하도 현장에서 임팩과 우리 임팩 3개, 임팩 4개 있구나. 임팩 4개, 요거 함마드릴 3개 있거든요. 그래도 부족해서 이제 또 이번에 사는 김에 새로 나온 걸로 12V짜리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 현장에서 히팅 건이 굳이 왜 필요할까? 목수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 없어요. 그리고 뭐 필요 없는 공정들이 꽤 있죠. 근데 우리 같은 경우, 우리뿐만 아니라 이제 인테리어 마감하시는 분들, 그리고 필름, 그 다음에 도장하시는 분들, 아니면 도장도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습니다. 많은 면을 말릴 수는 없으니까. 겨울에 추워가지고 우리가 고체 연료 써가지고 그렇게 말릴 거 아니면 굳이 히팅 건은 필요 없거든요. 근데 이제 마감을 하러 가서 이렇게 퍼티를 다시 잡고 우리가 다시 한번 샌딩하고 칠을 해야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 겨울에 뭐 약간의 필름 보수를 할 때도 겨울에는 알다시피 굳어 있잖아요, 필름이. 그런 걸 약간 열을 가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주면 좀 더 잘 되죠. 그때마다 보시 히팅 건이 있거든요. 잘 안 써지더라고요. 선도 찾아야 되고, 현장에 이제 마감하러 갔기 때문에 모든 리드선도 없고 우리가 찾아서 거기서 연결한 다음에 다른 면까지 들고 가기가 굉장히 애매했었어요. 이거 뽑는 건 상관없는데 그까지 들고 가서 히팅을 해야 되니까 높은 데 가서 이렇게 히팅을 하잖아요. 너무 불편했습니다. 이거 베어트리거든요. 그냥 생긴 거는 함마드릴처럼 생겼네요. 20V짜리니까 일반 배터리 들어가죠. 요거를 체결하고 여기 안전 레버가 있습니다. L, H. 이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1단계, 2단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히팅이 나오고 H, L. 2단계, 2단계 맞네요. H가 더 센 거네요. 자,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제 힘이 들죠. 그럴 땐 락을 걸어서 이렇게 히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벌써부터 뜨거운 열이 나옵니다. 나오지?
네.
네. 뜨거운 열이 나와요. 이 상태에서 넓혀서 이제 이렇게 면을 잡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요건 뭘까요? 요거는 요 안에 뭔가 원형 봉 같은 거 있잖아요. 빨리 히팅을 시켜야 될 때 쓸 것 같아요. 이 누르면 뜨거울 것 같은데.
뜨거워.
뜨거워요. 손 넣지 마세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그렇게 말릴 수 있는 이렇게 두 개가 앞에 껴서 쓸 수 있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현장에서 요거 두 개만 이렇게 쓸 것 같아요. 거의 뭐 딴 것들은 굳이 안 쓸 것 같습니다. 이 정확한 명칭이 DCE530N. 요거는 굳이 설명 필요 없죠. 함마 드릴 그냥 12V, 12V 함마 드릴입니다. 그냥 좀 작게 나왔고 가볍고 마감할 때 쓰기 딱 좋은, 가정집에서도 쓰기 좋은 함마질이 되기는 됩니다. 작잖아요. 작은데 뭐 얼마나 큰 그 함마 역할을 하게끔 기대할 수는 없지만 타일면이나 콘크리트면 한두 개 타고 하는 건 전혀 문제 없어요. 베라 맞아? 유준아?
네.
더블 <laughs> 베라래요. 베라. 나 헤라인 줄 알았는데 베라래요. 요 부분이 전 좀 좋아서 이 총알비트 앞에 꼽는 척이 다른 제품은 이걸 꽂으면 이렇게 나와버려요. 꽂아갖고 이렇게 우리가 드릴질을 하죠. 기존에 <laughs> 여기 써있네요. 18,500원짜리 <laughs> 일반. 이거 근데 굉장히 유용하게 써요. 우리 팀원들 요거 찾아 헤매요. 총알비트 세트 어디 있습니까? 굉장히 이게 쓸모가 많은데 안 좋은 점이 이게 총알비트를 꼽잖아요. 척에다가 이 뚝 빠져요. 이렇게. 그러면 드릴질하고 함마 드릴을 딱 빼면 다시 다음에 하려고 그러면 총알 절로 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 또 찾아가고 엄청 불편해요. 물론 원래는 잘 됐는데 원체 가격도 저렴하고 이 안에 걸리는 그 구슬 같은 게 많이 헐었나 봐요. 그러다 보니까 빠져버리더라고요. 아쉬워서 쓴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각종 비트류가 많이 필요해요. 마감들 하다 보면. 그래서 요거를 구입한 이유가 여러 가지 다채롭게 있기도 하고, 보시면 꼽아서 이렇게 체결을 하면 얘는 안 빠집니다. 죽어도. 뺄 때 이렇게 뺀 다음에 이렇게 빼야 돼요. 집어넣을 때는 자동 이렇게. 다시 한번 연장해서 우리가 이걸 놓고 쓰죠. 여기서 이게 안 빠지는 거예요. 뺄 때는, 그 다음에 집어넣는 건 원터치, 원터치, 원터치. 그러면 안 빠져요. 이렇게 써도 되고, 라쳇을 이렇게 넣어서, 이 라쳇은 여기 있는 모든 게 다 들어갑니다. 요거 하나만 있으면 뭐 어떤 조립식 가구가 오든 조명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게 지금 모르겠어요. 약간 덜렁덜렁거려서 그런지 살짝 사용하다가 부러질 수 있는 확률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워낙 독일 쪽 애들이 이렇게 헐렁헐렁하지만 장시간 써도 아무 무리가 없었었거든요. 얘 한번 장시간 한번 써볼게요. 우리가 장시간이라는 건 굉장한 장시간입니다. 뭐 드릴 한번 박을 때 보통 하루에 마감할 때 한 300번 정도의 드릴질을 하거든요. 얘가 그걸 <laughs> 버텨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독일산이니까. 그거 버텨내면 얘 쓸만한 거죠. 그리고 저희는 뭐 다른 것도 좋지만 요것도 낱개로 구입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확인 안 해봤거든요. 요거 한번 한 3개 정도 구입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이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렇게 간단하게 베라 제품 총알비트 세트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. 현장에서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얼른 사용해보고 얼른 촬영해서 얼른 편집해서 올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